저희 바람으로 헤어졌다가 다시 재회해서 연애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. 신뢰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? 사실 바람으로 헤어졌던 뭐로 헤어졌던 간에 상관없습니다. 일정 기간 재카테고리화 기간을 거치고 나서 만나셨으면은 당연히 신뢰는 줄 수 있고요. 신뢰를 주는 방법은 딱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. 우리가 일관된 행동 태도를 쭉 보여주는 것. 그러니까 기준 있게 행동하는 것, 이게 신뢰를 줄 수 있는 행동입니다. 예전에는 내가 바람을 피고 감정적으로 해서 실수하고 그런 상황에 따라서 안 좋은 행동을 할 수 있겠지만은 지금부터라도 내가 어떤 똑바른 선을 갖고 내가 그 기준에 맞춰서 행동하는 것처럼 행동을 하게 되면, 즉 기준을 세워라 라고 얘기할 수 있죠. 그러면은 문제는 없을 겁니다. 일단은 약간 불안해할 수는 있는데, 불안해한다라는 것은 어떤 기준이나 확실한 뭔가 정해져 있는 바를 찾는다라는 얘기거든요. 막 흔들리는 거예요. 여러분들 막 흔들리는 거에 대해서 깃발 딱 꽂고 그 안에서 더 이상 흔들리지 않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. 상대방을 불안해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게 만들 수 있는 것은 내가 강한 기준을 세우는 것입니다.